푸투야, 백 일 축하해. 어이구. <laughs> 푸투 이리 와. 푸투 이리 와. 푸투야, 다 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아직도 있네. 아직도 있어. 또. 이제 없어. 어, 아직 있네? <laughs> 아직 있었어. 더, 그럼 더 찾게 놔둬. 이제 진짜 없지? 푸투야. 푸투 하이파이. 어이구, 한 번 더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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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투 하이파이. 하이파이. 푸투야, 이거 새로운 장난감이야. 아이고. 푸투야. <laughs> 어이구, 좋아. 새로운 장난감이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자, 놀아!
<laughs> 아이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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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새로운 장난감이야. 놀아 놀아. 푸투 그거 세게 물면 삑삑 소리 나. 봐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삑삑 소리 나. 삑삑. 재밌지? 이렇게 삑삑 소리 나. 물어봐. 네, 가자 가자, 물어줄게. <laughs> 이야, 이야, 푸투 놔. 으이씨, 가져와. 어이구. 어이구. 우와, 이야, 푸투 남자다잉. 응? 가져와. 어이구. 옳지, 옳지. 야. <laughs> 어이구, 어이구, 좋아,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응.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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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줄게. 기다려. 어이구, 기다려. <laughs> 줄게. 어이구, 자, 앉아. 옳지. 자, 가자.
아이고. 기다려봐. 줄게. 푸투. 거기 왜 들어가 있어? 자, 이거 먹어. 왜? 저 안에 먹을 거 있잖아. 푸투 먹어. <laughs> 완전. 아, 푸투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맞지? 자, 해봐. 그렇지, 그렇지. 옳지. 바로 그거야. 옳지, 옳지. 한 번 더. 푸투 먹어.